여러분, 혹시 스마트한 돈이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? 지갑에 넣는 종이돈 말고 디지털로 쓰는 돈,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에요. 스테이블 코인이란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새로운 디지털 돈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이 돈은 1코인이 1,000원, 5,000원처럼 항상 일정한 가치를 유지해요. 그래서 안정된 코인, 영어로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부르죠. 왜 필요할까? 그런데 이 디지털 돈, 아무나 마음대로 만들 수 있을까요? 아니죠. 언제 누가 얼마를 만들고 어디서 어떻게 쓰고 다시 어떻게 회수할지 이 모든 과정을 정확하게 투명하게 관리해야 해요. 여기서 필요한 건, 그래서 필요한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입니다. 조작이 불가능하고 모든 기록이 안전하게 남는 기술이에요. 서울랩스와 엑스피어의 등장. 이 블록체인 기술을 가진 회사가 바로 서울랩스예요. 서울랩스는 엑스피어라는 자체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. 이 기술 덕분에 디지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, 유통, 회수까지 전부 자동으로 실수 없이, 조작 없이 관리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쉽게 말해서 서울랩스는 디지털 돈이 달릴 도로를 깔아주는 회사. 엑스피어는 그 도로 위를 달리는 튼튼한 자동차예요. 실생활 활용. 앞으로는 버스비나 지하철 요금, 편의점 결제도 이 코인으로 할 수 있어요. 더 빠르고 더 안전하게 서울랩스와 엑스피어가 만들어갑니다. 세계 흐름. 사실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이미 민간 기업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 진짜 돈처럼 사용되고 있어요. 우리도 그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 거죠. 미래와 비전. 지갑 대신 휴대폰으로 쓰는 디지털 돈의 시대. 서울랩스와 엑스피어가 미래의 금융을 이끄는 숨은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. 쉽고 안전한 디지털 세상. 엑스피어와 함께 만들어가요.